사실 야미는 빵을 배달하러 가는 중이에요. 빵집에 갔다가 너무 바빠 허둥대는 푸링을 보고 배달을 도와주기로 했거든요.
아이고, 힘들어라.
보고 싶어서?
어.
이서는 아빠 보고 싶어?
응.
얼만큼?
조금.
<laughs> 조금 보고 싶단 말이야?
다미는 아빠 아주 많이 보고 싶은데.
아, 그래?
다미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아주 많이, 아주 많이 보고 싶은데. 엄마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질 것 같은데?
맨날 저기 위에 고래 봤잖아.
그랬나?
엄마, 근데 성은 왜 안 나와?
상어는 여기 안 나오나?
안 돼.
어, 가서 잘라줄게.
어? 손도 잘라줬네? 이렇게 하고. 누구? 엄마, 밥 먹으면서 갈래.
응? 응.
엄마, 다미, 나 지금 빨리 좀 보고 싶어.
좀만 기다려.
10분만?
응.
왜 안 오는 거야?
아, 저기 봐봐. 그다음에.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 떨어뜨리면 안 돼. 뭐라고?
엄마, 응? 그럼 이번에 초록색 할래.
그래. 기린인가?
기린이지. 엄마 이거 뜯어줘.
응.
F. 엄마 근데
응.
여기서 똑같은 가위로 찾으라고?
응.
엄마가 해줘. 다음에 이거 숙제는 못해.
응, 딴 거부터.
엄마 이거는 뭐야? 숫자 쓰기?
잠깐만 내리면 안 돼. 엄마 이거 줄게.
아, 뜨거워. 안 뜨겁잖아.
담아 이거 안 먹어?
아까 먹은 거야. 아빠! 이거 가져.
이서야, 이리 와. 이리 와. 여기서 기다리는 거야.
아빠. 아빠 고생하셔서 이거 줄래.
멋있지?
이 열차는 8량 편성입니다. 자유석은 1호차, 2호차, 3호차입니다. 이 열차는 전 차량 금연입니다. 열차 내에서는 담배를 피우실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各位乘客。
네? 나는 안 먹어. 여보 먹어.
잠 이사가 너나 그거 아니야.
핫도그가 맛있네.
저거
다 나갔다.
아, 도시락 같은 거 넣어줘야겠다, 그치?
응, 여보 먹고 싶은 거.
わさび 塩に
お願いします。
かしこまりました。ございます。
다시 뭐 お願い。 아니야, 일로 와, 같이 가.
좋아. 보고 졸려.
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 ださい。
가자, 가자.
아빠 안
여기, 카드.
나 근데
IC カードをタッチ、または差し込んでください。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
잠이 싫어요.
빨리 화장실 가자.
엄마 잠이 저쪽에 앉아 누워있을래.
그래, 누워있어.
그럼 누워있을래. 근데 간지러워.
12층에 아이스랑
여기는 토끼야, 토끼, 토끼.
일로 뒤로 뒤로.
이 목욕탕이에요. 오. 뜨거, 뜨거, 뜨거.
아빠! 아빠 기다려줘. 아빠! 기다려줘. 난 아빠 옆에 앉을래.
그래.
마미는 엄마 옆에 앉을래.
그래.
토핑이라든지 좀 더 많이 들어간 거.
아빠 물 줘.
어, 알았어. 잠깐만.
그럼 난 이거 할게. 이거 매운 건 없지?
어. 아, 맵진 않아. 그럼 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하고,
어.
아, 밥도 있다, 이거. 그, 세트. 아,
밤이 밥 먹을래?
응.
어, 밥 하나 해.
밥이 뭐 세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만두, 교자 이거 하나 할까?
어, 교자도 할 거고, 가라아게 하나,
아빠 밤에 맛있는 국수 먹고 싶어.
알았어.
가라아게 세트 어디
맥주도 해.
어, 맥주도 하고, 어, 세트가 어떻게 되지? セット。はい。で、ラーメンが選べることができるんですか？あ、一つはこれと、一つは欲張り。はい。と、生ビール一つ。
生ビール。
はい。それでお願いします。
밤에는 맛있는 거 좋아해.
이거 맛있어.
자, 이제 덜어주세요.
더 줘? 천천히 먹어. 물 좀 마시면서 먹어.
이서도 먹어봐. 이제 안 뜨거워. 코 거기 있잖아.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맛있어.
맛있어? 다행이네.
아, 뜨거워.
조심해.
아!
이 고기 좀 줘볼까, 담아? 고기? 담아.
아, 맛있어?
아니, 이거 맛있는 좋겠는데.
아빠 이거 똑같은 거 시켰어. 이거 주려고.
아빠가
주문했어. 어, 조심해.
어머머머.
거기다 갖고 접시에다 넣어.
우와. 난,
여기서 다시 해봐. 우 해봐. 입술도, 아니, 손도 해야지.
손 이렇게 해. 이거 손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응.
담아, 이제 가자.
여기서 사진 찍어.
그래, 브이.
우리 재밌는 거 할까? 공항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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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항기차.
다음이 차례 왔다. 빨리 와, 줄 서. 가운데.
そうそう。
아.
お写真どうぞ。
자, 사진 찍어주세요. 삼아, 엄마 보고 사진. 됐다.
좀 이따 내릴 때 도와주신대.
Let's go。
Let's go. 가자. 우리 한번 가보자.
다미 잘 탄다.
오, 다미 잘하는데. 사진 가잖아. 한번 따라가고 있어, 우리가.
다마 엄청 잘하네.
大丈夫？怖くない？かっこいいよ、グッとグッと、上手。 <laughs> 揺れる？大丈夫。
진짜.
大丈夫？ <laughs> 楽しい？
아, 재밌네.
楽しいですか？こっち行こうかね。
한테 줘봐. 다미 큰 말한테 줘봐, 다미가 가서. 이서도 하나 됐다, 잘했어.
엄마, 우리 빨리 타자, 빨리. 엄마, 우리 빨리 빨리 타자, 빨리. 엄마, 우리 빨리 빨리 타자, 빨리, 빨리, 빨리.
알았어, 알았어. 이담, 이서, 서야 엄마 봐봐.
네.
이담.
아빠. 그러면 여기 놔둬.
와, 야! 아빠, 이것 좀 봐봐.
이서야 엄마 봐봐.
엄마, 이거 안 잡아. 엄마, 저쪽 가 있어. 아빠, 저것 봐, 진짜 예쁘지 않아? 그치, 진짜 예쁘지? 너 진짜 예쁘지? 진짜 예뻐. 와, 이야.
잠깐, 그렇게 하면 가만 이서도 여기로 올래? 너무 높, 너무 낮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아니, 감자튀김이 안 닿잖아.
나는 헬리콥터 타고 싶어.
그래?
우리 물고기 우장골에 있는 이거거든?
잠깐 같이 앉아. 멈춰서 멈춰서 같이 앉아.
멈춰서 같이 앉아. 어떻게 앉아? 아빠 밀어줘.
알았어. 아, 오케이.
깡충 한 번 더 해봐.
아빠 초콜릿 줘. 아빠 이거 왜 안 줘? 아빠, 이거 물 먹어. 우리 일단 초콜릿 먹을 거야. 우리 일단 목욕탕 가자.
기다려봐, 기다려.
알았어?
아, 어디 옷이 어딨냐?
무슨 옷이야? 아, 옷 모르겠네.
맛있어. 엄마가 사진 찍어줘. 엄마, 잠깐만, 잠깐. 일단 너 찍어. 찍었어?
JR 有田、有田です。